이 교과를 반영하는 데 있어서 결과와 과정의 접근이 좀 다를 수 있다. 아, 그 부분을 생각을 해 두시는 겁니다. 아, 결과와 과정의 접근이 좀 다를 수 있다. 그러니까 결과로서의 교과와 과정으로서의 교과가 좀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이제 그걸 생각을 해 두시면 되는데, 자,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음, 이제 지금 시작한 지 조금, 어, 시작한 지 조금 됐으니까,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이제 들어오실 분들 많이 들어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어, 본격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나 할게요. 자, 어, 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음. 칠판 다시 한 번만 음, 주시겠어요? 자, 어, 제가 늘 이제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를 할 때 굉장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잖아요. 예, 굉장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대학 입시의 주체입니다. 음. 자, 칠판으로 와서, 어, 대학 입시의 주체입니다. 대학 입시의 주체는 뭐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예, 대학 입시의 주체. 음. 대학 입시의 주체는 항상 대학이다. 음. 되셨죠? 네, 대학 입시 주체는 대학이에요. 근데 그럼 대학은 왜 입시를 하는 걸까요? 대학 입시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대학 입시를 하는 이유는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기 위해서예요. 되셨죠? 네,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기 위해서인데, 자, 다시 이 우수한 인재는 제가 대학을 갈 때 우수한 인재와 우리 아이들이 대학을 갈 때 우수한 인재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원장님이 대학을 가셨을 때의 우수한 인재와 제가 대학을 갔, 갈 때의 우수한 인재는 같았겠죠? <laughs> 같았겠죠. 같았을 테지만, 그리고 여기 계시는 많은 학부모님들이 대학을 가실 때도 인재는 비슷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의 우수한 인재는 다른 거예요. 음, 그게 초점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접근을 해볼까요? 이거 보이세요, 지금?
우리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 이 지금 두 개 위아래가, 위아래가 보이세요? 음. 네. 이건 잘난이고요. 잘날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 제가 대학 갈 때는 둘 다 쳐줬을까요? 한, 하나만 쳐줬을까요? 제가, 제가 대학을 갈 때는 어떠셨을 것 같아요? 제가 대학을 가는 시절에는 잘난 놈하고 잘날 놈, 잘날 놈 중에서 둘 다 쳐줬다. 아니면 하나만 쳐줬다. 하나만 쳐줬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는 이 잘난은 과정과 결과로 굳이 표현을 하자면, 과정과 결과로 굳이 표현을 하자면 이 잘난은 과정과 결과 중에 뭐에 해당하는 거예요? 결과에 해당하는 거예요. 지금 잘났어. 고등학교 때까지 잘났어. 근데 잘날은 앞으로 뭐 할 거죠? 잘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과정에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우수한 인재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오랫동안 여기에만 있고 여기에는 없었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근데 시대가 바뀌면서 우수한 인재를 이렇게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잘날 인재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잘날 인재도 우수한 인재로 쳐주는 것이 된 거죠. 이거를, 이게 이해가 되셔야 돼요. 이, 이 구조 자체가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일로 넘어가, 그러니까 넘어가는 것이라기보다는 얘도 잘난 존재고 얘도 잘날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둘 다가 뭐한 존재다? 우수한 존재다. 음. 그러니까 이거를 급격하게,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반대예요. 이렇게 화살표가 되는 건 반대예요. 화살표가 되는 게 아니라 얘네 둘 다, 얘네 둘 다. 그래서 얘네도 뽑고 얘네도 뽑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때까지는 요것만 중심으로 뽑아오다가, 그쵸? 요것만 중심으로 뽑아오다가 얘를 중심으로 뽑으려 그러니까, 아, 이거 별표 마치 중요한 것 같잖아. 아, 얘를 중심으로 뽑으려 그러니까 난감한 거예요. 그래서 얘를 어떤 특성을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는 과정이기 때문에 결과는 값이 있으니까 그 값을 가지고 얘는 잘났다, 얘는 못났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해석이 필요하고, 그러면 해석을 해주는 주체가 필요하잖아요. 해석을 하는 주체가. 그렇죠? 그 해석을 하는 주체가 필요하니까 입학사정관이 이때 등장을 하게 되고, 두 번째는 그러면 뭘 해석할 거냐. 그러니까 뭘 해석할 거냐 하니까 여기서 여러 가지 기록들을 해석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중심적으로 하는 입시가 생겨난 겁니다. 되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백이었다가 이게 백이었다가 이게 점점 줄어들면서 얘도 어떤 일정한 걸 가지는 거죠. 여기서 뭐가 되면 안 되냐면은, 야, 이때까지는 잘난 놈만 백을 뽑았으니까 앞으로는 잘날 놈만 백을 뽑을 거야. 그러면 이게 또 문제가 있는 건 거예요. 예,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적절하게 배분을 해서 뽑아야 되는 겁니다. 그 적절한 건 사람들마다 다 다를 수 있겠죠. 근데 대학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장 적절한 수치는 이만큼이야 라고 하면 그만큼의 전형을 하는 거예요. 되셨죠? 예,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바탕에 두는, 이 두 가지를 바탕에 두는 전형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우리는 그 전형을 최초에는 뭐라고 불렀냐? 입학사정관이 한다 그래서 이걸 입학사정관 전형이라고 불렀어요. 입학사정관 전형이라고 불렀고, 이 입학사정관 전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해석에 뭐가 없다 보니까, 쌓인 그 여러 가지의 그 경험들이 없다 보니까, 아, 그쵸? 네, 여러 경험들이 없다 보니까 이 경험을 대신하기 위해서 이 기록에 있는, 결국 이 기록에 있는 숫자에 또는 결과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게 된 거예요. 책을 다섯 권 읽은 놈이 있고 백 권 읽은 놈이 있으면, 아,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그 백 권 읽은 놈이 더, 더 우수하겠거니, 앞으로 더 잘 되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봉사를 열 시간 한 놈이랑 스무 시간 한 놈이랑 오십 시간 한 놈이 있으면 오십 시간 한 놈이 앞으로 더 크게 될 존재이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초기에. 이게 초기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초기에. 그게 입학사정관 전형의 핵심이에요. 음. 근데 이 입학사정관 전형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바꾸는 과정에서는 여러 가지의 경험들이 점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되냐면, 어? 책 다섯 권 읽은 놈도 그 다섯 권을 굉장히 깊이 있게 여러 번 반복해서 읽은 놈은 백 권을 읽은 놈보다 더 우수한 경우들도 있더라라는 판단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더 이상 다섯 권이냐 백 권이냐에 초점을 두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 친구가 그 책을 읽음으로써 어떻게 변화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된 겁니다. 음. 지금 그냥 계속 들으면서 뭐, 뭐 이렇게 흘리세요. 예, 들으면서 흘리시면서 아, 저런 관점으로도 접근할 수 있구나. 제가 다 정리해 드릴 거예요. 이따가 피피티로 다 정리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와서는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어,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오히려 숫자나 결과, 어, 숫자나 결과로부터 오히려 벗어나게 되는 그런 양상을 띠게 된 거예요. 음. 되셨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 숫자와 결과가 모든 것을 표현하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 숫자나 결과가. 숫자나 결과가 모든 것을 판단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건 이것의 초기일 때 이 학생이 좋은 학생인지 저 학생이 좋은 학생인지를 명확하게 알기가 어려우니 그 이 학생과 저 학생을 구별하는 과정에서 이런 숫자나 결과를 가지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학과를 오는 애가 화학 동아리를 했다. 그러면 얘가 화학에 관심이 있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고, 근데 막 쌓이다 보니까 화학 동아리를 하지 않은 애가 화학과에 와서 탑을 하기도 하고 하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 이게 꼭 화학 동아리가 모든 걸 갖고 있지는 않구나. 그러면 여기서는 이 숫자와 결과를 벗어난, 아, 그러면 그 과정에서 무엇을 해, 어떻게 했는지가 더 중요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걸 다시 궁극적으로 표현하자면 여기에는 무엇이 초점이 있는 것이라고 하면 여기에는 어떻게가 초점에 있는 거다라고 할 수 있어요. 즉 학생부 종합전형과 입학사정관 전형의 가장 큰 차이를 아주 단순하게 말씀, 말을 한다. 그러니까 아주 한 단어씩으로 요약을 한다. 그러면 입학사정관 전형은 무엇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떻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이 두 개가 이름이 다르잖아요. 아마도 지금 학부모님들 중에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은 입학사정관 전형이라는 게 있었다는 것도 잘 모르시고, 그리고 입학사정관 전형이라는 것이 마치 학생부 종합전형과 완전히 딴 것인 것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입학사정관 전형이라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넘어왔고, 그러면서 똑같이 입학사정관이 개입하잖아요. 여기도 입학사정관 전형에도 입학사정관이 개입하고 학생부 종합전형에도 입학사정관이 조-, 개입을 하는 건 똑같은데, 입학사정관이 해석을 하는 것이 똑같이 기록이긴 하지만 무엇에 대한 기록인지에 초점이 맞춰진 게 입학사정관 전형이면 어떻게 기록이 초점이 맞춰진 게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학교 생활 세부사항 기록부가 학생부란 말이에요. 되셨죠? 어, 잘 안 보이나요? 네. 학교생활 세부사항 기록부가 학생부의 원래 명칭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입학사정관 전형에는 이렇게 불렀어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이렇게 불러야 돼요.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표현입니다. 자, 구별되세요? 위로 읽으면 뭐죠? 위로 읽으면? 위, 위에 걸로 읽으면, 자, 위에 거 빨간 걸로 읽으면, 빨간 거 입학사정관 전형일 때, 어이, 똑같은 색을 안 쓰고 딴 색을 썼네? 그치? 이게 이 색인데. 딴 색을 썼네요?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 시대, 학생부 종합전형 시대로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뭐가 중요했냐? 기록이 중요했고요. 이때는 뭐가 중요해요? 학교가 중요해요. 이때는 무엇을, 무엇을 기록하느냐가 중요하다면 이때는 어떻게 학교를 다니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이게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정성평가를 해야 되는 거지만 실제로는 정량평가를 하는 거에 가까웠던 시기가 있었던 거고, 지금은 오히려 본질적으로 정성평가를 하는 것에 가깝다라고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생기부가 아니라 학생부라고. 제가 하는 많은 말들 중에 저는 생기부라는 말 굉장히 이렇게 피하려고 되게 애를 많이 쓰는 거를 느끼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예, 그런 형태가 되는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음.